광대랑 귀엽죠? <laughs> 할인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오늘 진짜 진짜 오랜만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늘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거든요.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. 근데 일어났는데 전기불도 안 들어오고 물도 되게 쫄쫄쫄쫄 나오는 거예요. 뭔가 일정 부분 모아진 물을 다 쓰면은 물이 멈출 것처럼. 그래서 불안해하면서 양치를 하고 세수를 딱 하니까 물이 거의 이제 끝난 느낌이더라고요. 이게 웬 난리야. 그래서 오늘은 자연광을 활용하려고 커튼을 다 쳐놨어요, 집에. 오늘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지 날씨까지 어두컴컴했으면 아마 저 오늘 촬영까지 포기했을 것 같아요. 조금만 시골살이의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 있겠다. 근데 그래도 한 번씩 이런 이벤트가 있어서 뭔가 삶이 지루하지 않다고 할까요? 심지어 지금 마음도 급해. 왜 또 이렇게 뭐가 물렸네. 아니 어쩐지 자는데 저희가 집이 전기 보일러거든요. 그래서 자는데 좀 춥기도 했고 제가 건조해서 자주 깨거든요. 뭔가 이렇게 목이 입이 자꾸 마른다고 해야 되나? 근데 꼭 이건 임신해서가 아니고 원래 좀 되게 그 건조함에 되게 예민했어요. 습한 거보다. 그래서 자면서도 몇 번 일어나가지고 가습기를 켰는데 가습기가 아예 불조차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아 그냥 물이 없어서 그런가 이랬는데 그게 아니었어. 일단 집 관리해주시는 분한테 연락을 드려놨으니까 제가 나가고 나서야 해결이 될 것 같네요. 아 그리고 진짜 천만다행인 게 어젯밤에 촬영하느라 머리를 감아놔가지고 그나마 봐줄만 하네요. 마음에 여유가 없으니까 말이 안 나오네. 오늘은 간만에 친구랑 둘이서 예쁜 카페도 좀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제가 또 좋아하는 빈티지 쇼핑도 할 예정이에요. 되게 저와는 달리 굉장히 꼼꼼한 친구여가지고 예쁜 곳이나 이런 데를 잘 찾아가지고 저를 데려가 주곤 하는데 이런 외출이 또 언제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제가 최근에 산부인과 정기검진 갔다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다음 병원 왔을 때부터는 진짜 완벽한 막달이니까 그때부터는 진짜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거라고 출산할 때 가져와야 될 이번 준비물 같은 거를 안내를 받았는데 기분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. 어떻게 내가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?
진짜 제발 쉽게 쉽게 나오면 좋겠다. <laughs> 너무 무서워요, 다가올수록. 젤리가 평균보다 크다고 해가지고 제가 걱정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가면 갈수록 평균에 가까워지더니 지금 평균보다 조금 작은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이게 참 마음이 간사하게도 점점 작아져서 더 잘 안 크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크면 커서 걱정이고 <laughs> 그래도 걱정은 조금 덜 되는 게 움직이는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그다음에 립은 이런 틴트 밤 되게 좋아하는데 멜릭서에서 잔뜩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처음 발라봤는데 되게 좋네요. 아이고! 나 맨날 이래. 아이고. 볼에 이렇게 아예 손등에 이렇게 녹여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훨씬 좋다. 오늘 뭔가 되게 촉촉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었어요. 결국 다 마스크에 닦이겠지만. 그래서 오늘은 요 글로우 밤을 가지고 왔어요. 녹여서 이렇게 광대랑 눈썹 뼈 이런데. 그다음에 조금 허전하니까 라인을 살짝 그려볼까 봐요. 꼬리랑 조금 많이 비어 보이는 점막만 이렇게 해주고 앞머리가 지금 너무 난린데 제가 서울에 촬영을 갔다가 이 다이슨 고데기를 선물로 받았어요. 근데 얘가 무선 이거 충전식이잖아요. 아, 지금 진짜 얘 없었으면 앞머리 고데기도 못하고 할 뻔했어. 오, 지금 다행히 좀 배터리가 남아있어가지고. 이 시대에 전기가 이렇게 자주 끊기는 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여름에 태풍 불 때는 진짜 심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스팸 굽고 있다 갑자기 전기 나가고 뭔가 그런 뭔가 다사다난한 일상이 저와 아주 잘 맞는다고 할까요? 재밌어요, 아주. 머리를 딱 묶어가지고 배가 좁혀가지고 양말 신기도 힘들어요. 아이고.
쿠션이랑 립이랑 챙길 게 지갑, 차키. 지갑! 이게 무슨 일이야? 또 지갑이 없어졌네. 지갑, 그다음에 차키 이렇게 챙겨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오나시 같아.
가오나시.
한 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.
어, 미안해. 다시 말해줘.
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?
네, 방해꾼. <laughs>
신기하다. 너는 이거를 세팅을 해놓으면 저렇게 나오는 거야?
뭐 화면? 색깔?
어.
아, 나 이렇게 밖에서 커피 먹는 거 오랜만이야. 올라간 거 뭐야?
응, 브라운 치즈.
치즈? 나 계란 지단인 줄 알았어. <laughs> 야. 나 요즘 단 거 조절하고 있는데.
왜?
단백질 위주의 식단과 탄수화물 줄이고.
아, 진짜? 그렇게 먹으래?
당 혈당이 높아가지고.
그 지금 어떡해?
오늘은 포기. 엄마의 행복이 아기의 행복.
아,
아, 집에서 맨날 현미밥만 먹고 있어.
이거.
아, 너무 맛있다.
맛있어?
단 거 난 너무 오랜만에 먹. 너 아예 안 먹은 거야?
응.
이 치즈 한 가닥만 먹어보면 안 돼?
그럴까?
진짜 맛있어서 그래.
이 치즈만 먹고 알아?
<laughs> 이 치즈가 너무 맛있는데?
음, 맛있다.
한번 한 입 어때, 한 입?
좀 단짠 느낌이다. 어.
아, 악마 손 안 잡네. 아, 진짜.
<laughs> 내가 마음을 좀 단단히 먹어가지고. 네가 먹는 것만 봐도 <laughs> 나는 배가 부르잖아.
짠하잖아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어플이야?
어, 이번에 그 요즘 유행하는 거 있잖아.
아, 나 그거 있어.
이거.
이걸로는 생얼로도 영통 가능.
좋다.
여기 이거 속눈썹까지 이렇게 된다고.
그니까. 우리 너무 행복해 보인다.
<laughs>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?
진짜.
얼굴이 마음에 든 거야 지금. <laughs> 뭐 하는 거야 우리?
맞아.
<laughs> 신났네, 신났어. 바로 옆에가 빈티지샵?
응. Maybe wavy.
나 이 케이스가 너무 예쁜데? 나 요즘 이런 함, 이렇게 함이 좋더라? 오. 아니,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. 39만 원. 응. 나 이런 패브릭도 너무 좋은데. 나 요즘 커피 내리는 것도 사고 싶은데. <laughs> 나 물욕 없어진 줄 알았는데. <laughs> 응.
존나 많은데?
우와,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. 너무 예뻐. 향을 어떻게 맡아볼 수 있나? 이런 인센스, 이거 종이로도 이렇게 나오더라.
이 손 데려가야 될까요?
네.
너도 가자.
같이 가자.
네, 가자. 집에만 있으니까 안 샀으니까 나오면 다 사. <laughs> 이런 느낌.
이건 얼마예요?
이 제품 10,000원이요.
왜 탐나? 아, 빨리 사. <laughs> 방울 소리 귀엽다.
귀엽죠? <laughs>
이 물의 소스 되게 주스 같다. <laughs> 나 너무 배고파.
음.
계속 나오면 좋은데 맨날 집에만 있었어.
얼마 안 남았어, 이제.
이제 못 나와. 요런 애들?
어, 맞아.
여긴 10,000원이래. 접시. 접시.
신랑이랑 친구 있으니까 빠져든 거야? 아싸 하고 나간 거 아니야?
<laughs> 좀 그런 것 같아. 고민에 빠진. <laughs> 고민에 빠졌어 지금.
응? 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응. 언니 빨리 소개해주세요. <laughs> 뭐야?
제주도 그런 마인드로 오세요.
네. 할인 많이 해주시나요?
어, 어, 어.
아, 진짜요?
채연이 말하면은 해주지.
챙잇뷰티 채은이요? 채은이 누구지?
채연이, 채연이.
채연이가 누구지?
채영.
채영이.
아, 진짜 충격적이야.
우리 나 오빠도 계속 채연이랑 잘 놀고
채영이.
아.
와. 채영이랑.
<laughs>
채영이랑 했어. 여기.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다음에 채영이 집 가면은 또 찍자.
좋아요. 우리 뭐 하는 거 찍기로 했는데.
<laughs> 배추 담그기로 됐어.
우리 막 되게 계획한 게 많았는데. 그러니까 막 산 나물 캐고.
응. 아, 그러면 고사리 캐는 거 찍자. 근데 자기 애기 나잖아. 그 3월에.
3월에?
응.
나 그 사이 캐다가 애 나오면 어떡해. <laughs>
바로 이제 달려가야지.